저희 때 이제 중고등학교 때 이발소 가면은 머리 털 때 왜 그 빨간 수건으로 탁탁탁탁 이렇게 그 아저씨가 해주면 그게 그렇게 시원하고 좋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금방 마르고. 그렇게 해준 건데 그게 아프다고 저렇게 오바를 하는 거예요. 아프다고. 별로 안 아픈 것 같은데.
그래서 아빠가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는 거야.
뭐 아빠 왜?
이거 샴푸 CF 못 봤어? 빛나는 머릿결. 이 머리가 패션이 완성이잖아. 나 이제 엄마하고 목욕할래. 왜냐면 내 머리카락은 소중하니까.
자, 이번에는 아빠랑 얘기하기 누굽니까?
네.
운동회에서 꼭두각시를 했는데요. 아빠한테 꼭두각시 때문에 엄청 속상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빠 때문에 더 더 더 속상했어요.
왜요?
왜냐면요, 꼭두각시 춤 중이에요.
네.
꼭두각시에서 제 짝꿍이 저를 업는 게 있었는데 제 짝꿍이 너무 말라서 저를 못 업은 거예요. 그래서 제 짝꿍이 선생님 유빈이 너무 무거워요. 다른 애로 바꿔주세요. 라고 해서 제 얼굴이 빨개졌거든요. 그래서 그걸 집에 와서 아빠한테 얘기했는데 아빠가 그 녀석 안 되겠네. 아빠가 가서 혼내줘야겠어. 라고 안 하고 에이, 나라도 그랬겠다 라고 해서 엄청 속상했어요.
맞아, 맞아. 아, 저는 근데 저는 그 친구의 마음을 정말 100번, 1000번 이해를 하는 게 유빈이가 물론 통통하고 귀여운 건 있지만은 어른인 제가 들기에도 지금 무거워요, 굉장히.
왜 그랬어요?
그리고 또 그 친구하고 유빈이하고 몸무게가 무려 10kg이에요. 그러니까 너무한 거죠.
그래도 사랑하는 딸이 창피하니까 가서 혼내줘야지.
그래요.
말이라도, 그치.
그래도 아빠가 유빈이만 생각해서 또 그 친구를 또 이해하지 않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유빈이 뭐 그래 꼭두각시는 잘 했어요?
네. 우리 반 유은정 선생님이 우리 반에서 키도 제일 크고 힘도 제일 센 애로 바꿔주셔서 마음 놓고 업힐 수 있었어요.
네. 아, 그래.
가장 강한 아이가 붙었군요.
가장 큰 친구가 붙었는데 그 친구는 굉장히 버거워하는 걸 느꼈었고 어머니를 딱 맞닥뜨렸는데 너무 죄송한 거 있잖아요.
네.
아, 유빈이가 무거워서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아, 요새 며칠 사이에 학교만 갔다 오면 우리 애가 피곤해하더라고. 아, 농담으로 이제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아, 괜찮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유빈이가 사실 지금 몸무게가 그래, 뭐, 아무튼 예, 몸무게는
네.
얘기하지 말자.
예, 얘기를 안 하는데.
아, 요즘 저 유빈 양이 몸무게 많이 빠졌잖아요.
더 쪘어요.
빠졌다고 해야지.
아니, 어떻게 된 게 아빠가 초등학교 1학년 앉다가 허리에서 뚝 소리 나가지고 물리치료도 받았었어요.
더 쪘어요? 이야, 그러면 안 돼.
예.
살을 좀 빼야 돼요, 유빈 양. 그리고 이제 그 얘기할 때도 딸아이 편 얘기를 좀 들어주세요.
그래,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붕어빵 공감 토크였습니다.
네, 땀 흘리며 배우는 승부의 세계.
자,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붕어빵 운동회. 자, 우리 붕어빵 운동회 도전 종목은 바로 우리의 전통놀이인 외발 씨름입니다.
그렇습니다. 붕어빵 운동회 어떻게 하는 건지 우리 아빠들이 한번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자, 시작!
준비. 예.
이거는
예, 자, 요거.
요거. 손으로 미는 거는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잡으면 안 됩니다.
잡으면 안 돼요?
잡으면 안 됩니다. 떨어진 상태에서 그렇지, 그렇죠. 밖으로 밀어내면 되는 거예요. 밖으로. 이렇게 해서 염경환 씨 패배.
네.
자, 간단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넘어져도 지는 거고요. 이 경기장, 원형 경기장 밖으로 나가도 지는 겁니다.
네네. 그래요. 방금 봤죠?
네.
정확하게 하지 않고 옐로 카드 두 번 받으면 탈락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랑 한번 해보실래요?
그럴래요?
날 너무 쉽게 봤어. 날 너무 쉽게 봤다고.
자, 나가세요.
어? 내가 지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제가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요.
자,
첫째.
김은서.
자, 공격하라고? 공격하라고?